자, 5형식 문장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형식은 일단 이미지가 어떤 거죠? 자, 주어가 있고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는데 자기 자신한테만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탐은 웃는다. 그다음에 탐은 운다. 뭐 cry 같은 것도 되겠죠. 탐은 이게 운다, 걷는다, 일한다, 이런 것들이 일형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Cry, 뭐 walk, work, go, come, 그다음에 뭐 live, 살다, 이런 것들이 일형식이라고 볼 수 있고, 영어로 쓰면은 우리 주어 일형식이니까 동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게 탐이 들어가면 되고 이게 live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런데 우리 현재일 땐 수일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s를 붙이면 되겠죠. Tom lives. 물론 뒤에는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디 어디에서. 그래서 in the room, 방에서 산다. 아, 방에서 산다는 건 좀 이상하네요. 뭐 in 서울, 서울에 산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일형식. 물론 여기에서는 탐은 웃는다니까 Tom lives 대신에 그리고 cry를 써가지고 다시 한번 써보면 cry, 원래 cry지만 웃는다가 우리 수일치를 통해서 cries로 바뀌면 되겠죠. 자, y를 i로 고치고 es, 그다음에 in the room, 방에서. 얘는 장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때 장소를 나타내는 것은 우리는 부사라고 볼 수 있어요. 부사란 것은 시간이나 이 문장에 대해서 시간이나 방법, 부사는 장소, 방법, 시간 등을 나타내는 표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문장 형식, 그러니까 일형식, 이형식을 결정하는 주어 동사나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런 것과는 상관없이 아무 때나 붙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첫 번째 형식은 이미지는 이렇습니다. 탐은 어떤 주어가 있고 주어가 어떤 행동을 하고 그 행동이 자신에게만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탐은 웃는다, 탐은 운다, 탐은 걷는다, 탐은 일한다, 탐은 간다, 탐은 운다, 탐은 산다. 이런 것들이 되겠죠. 이 형식의 이미지는 어떻죠? 주어가 있고 어떤 사람이 어떠어떤 상태이다. 이런 것들이 이 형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탐은 행복하다. 행복한 상태죠. 탐은 학생이다. 이 상태 자리에 뭐 행복한, 아니면 학생 이런 말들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 이 형식은 어순, 영어로 쓰면 어순이 어떻게 되죠? 주어, 동사, 보어였죠. 그래서 주어 자리에는 Tom이 들어가면 되고 비동 이 형식 자리에 동사는 be동사라 했죠. be동사는 am, are, is 중에 Tom이니까 is를 선택하면 되고 Tom is happy 또는 happy 대신에 a student 이렇게 쓰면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나타내고 있죠. 탐은 행복하다. 탐은 학생이다. 이런 식으로 이 형식 문장이 됩니다. 자, 이 형식에 들어갈 수 있는 동사는 당연히 be동사가 있고 이 be동사 자리에 우리가 이렇게 바꿔볼 수 있어요. Tom become, became. 우리 become, become은 뭐뭇이 되다죠. 자, Tom becomes 이 be동사 자리에 become이 들어가도 됩니다. 그래서 Tom becomes happy. Tom은 행복하게 된다. 얘도 이 형식이 되겠죠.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look 같은 것도 어때요? Look. Tom looks happy. 그래서 이 자리에 look이 들어가도 말이 됩니다. 이거는 look은 뭐뭐하게 보이다. 뭐뭐하게 보이다. 이렇게 해서 이 형식 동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 보면은 이 형식 동사에는 이 형식 동사에는 be동사가 있고 become 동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look 뭐뭐하게 보이다, 그 다음에 sound 뭐뭐하게 들리다, 그 다음에 taste 뭐뭐한 맛이 나다, smell 뭐뭐한 냄새가 나다, 뭐뭐하게 냄새가 나다, 그 다음에 feel 뭐뭐하게 느껴지다. 이렇게 요 동사들이 이 형식 동사입니다. 요것도 암기해 두시면 좋고 뭐 시험에는 내지는 않겠습니다. 동사가 이 뭐 일형식 동사는 무엇인가, 이형식 동사는 무엇인가 라고 묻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이런 동사가 나왔을 때 이 형식이 된다는 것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다시 예문을 보면은 예문으로 제가 한 게 다른 걸 보여드리면은 Tom looks happy 이렇게 하면은 뜻이 어떻게 되죠? 탐은 행복하게 보인다. 행복해 보인다. 그 다음에 the sofa feels soft.
이렇게 하면 그 소파는 느껴진다. 어떻게? 아주 부드럽게 느껴진다. 이렇게 해서 look이든 feel이든 요게 나오는 이런 거를 우리 감각 동사라고 하는데 이 감각 동사들도 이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 feel이나 look을 비동사로 is로 바꿔도 말이 됩니다. 자, Tom is happy, the sofa is soft 이렇게 해도 바꿔도 말이 되는 것을 우리 이 형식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형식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싶으면은 그 자리에다가 비동사를 집어넣어 보면 됩니다. 자, 어떤 문장이 그 his voice sounds nice 이렇게 써요. 얘가 몇 형식일까라고 고민할 때 이 주어 동사 다음에 이 동사를 비동사로 한번 바꿔보세요. is로 바꾸면 the voice is nice. 그의 목소리는 멋지다. 말이 되죠. 그러면 이 형식. 그럼 sounds도 이 형식 동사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의 목소리는 멋지게 들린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비동사, become 동사, look, sound, taste, smell, feel. 뜻은 look은 뭐뭐하게 보인다, sound는 뭐뭐하게 들린다, taste는 뭐뭐한 맛이 나다, smell 뭐뭐한 냄새가 나다, feel 뭐뭐처럼 느껴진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형식은 제가 지금 1형식도 동사를 추가시켜 드리고 2형식도 추가시켜 드리는데 이런 동사들은 익숙해지셔서 자, 이 동사가 딱 나오면 주어 다음에 어떤 동사가 나왔을 때 여기까지만 봐도 얘가 몇 형식이 될지를 예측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동사를 알게 되면. 그래서 눈에 익히시든 뭐 암기하시면 제일 좋고요. 그래서 그렇게 기억하시는 게 문장을 앞으로 읽어 나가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삼형식 설명드리겠습니다. 삼형식. 주어가 있고 주어가 어떤 행동을 하는데 그 행동의 대상이 있는 거죠. 이렇게 대상, 주어, 행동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탐은 문을 닫는다. 뭐 탐은 문을 연다. 탐은 문을 찬다. 탐은 문을 고친다. 탐은 문을 뭐 할까요? 뭐 이런 말들, 어떤 문에 대한 대상에 대해서 어떤 행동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몇 형식이냐면 삼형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우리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죠. 그래서 주어 자리에 탐이 들어가고 동사 자리에는 닫는다니까 close. 우리 수일치해야 되니까 s 붙이고 Tom closes the door.
문을 닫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삼형식은 특별히 동사를 외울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웬만한 동사들은 다 삼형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다, 찬다, 고친다, 뭐 먹는다, 기른다, 키운다, 심는다 이런 것들 다 뭐뭐를 뒤에 대상을 필요하는 동사들이기 때문에 삼형식입니다. 그래서 모든 문장의 80에서 한 90%는 다 삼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형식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웬만한 문장은 다 해결되겠죠. 어려운 것들은 이제 사형식하고 오형식인데 사형식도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사형식 우리 먼저 그림부터 보면은 어떤 사람이 있고 어떤 다른 사람이 있죠. 이게 뭐뭐에게 해당하는 간접 목적어가 되겠네요, 영어에서는. 그리고 물건을 이 사람한테 진짜 주는 거죠. 주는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 받는 사람, 물건 이렇게 구성됩니다. 그래서 탐은 영희에게 사과를 준다. 그리고 탐은 영희에게 수학을 가르쳐 준다. 이것도 될 거고 탐은 영희에게 똑같이 음식을 만들어 준다. 그러면 탐은 영희에게 뭐 편지를 써준다. 이런 것들이 다 보시면 탐이 있고 영이 있고 대상이 있고 이것을 주는 거죠. 어떻게든 만들어주든 사서 주든 가르쳐주든 다 준다라는 그림이 그려지면 우리 사형식이라고 볼 수 있다 했죠. 순서는 주어, 동사, IO, DO. 자, 그래서 탐, 그 다음에 give, 수일치에서 s, gives 영희. 영희라고 하지 말고 제인이라고 할게요. 제인이라고 바꿀게요. 제인 사과 an apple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네요. Tom gives Jane an apple. 자, 탐은 제인에게 사과를 준다. 사형식 되겠습니다. 자, 오형식. 오형식은 좀 그림이 이게 제일 해석하기도 힘들고 이해하기도 힘들 수 있지만 요거 그림으로 좀 이해하시면 좀 쉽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림은 탐이란 주어가 이렇게 큰 사람이 있고 작은 사람이 어떤 어떤 상태임을 이렇다고 부른다. 그리고 생각한다.
자, 그래서 A란 큰 사람이 이 작은 사람이 어떤 어떤 상태로 부른다. 아니면 이렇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유지한다. 이런 것들이 우리 5형식의 첫 번째 그림입니다. 그래서 탐은 제인을 천사라고 부른다. 이게 탐이죠. 이게 제인이죠. 어떤 상태? 천사. 천사라고 부른다. 또 탐은 제인을 행복하게 유지한다. 아니면 만든다. 이것도 되겠죠. 그래서 제인이 어떤 상태? 행복한 상태임을 유지시키거나 아니면 만든다. 이것도 되겠네요. 자, 그리고 탐은 똑같이 탐은 제인을 천사라고 생각한다. 이것도 5형식이 되겠죠. 이런 것들이 5형식이고 우리 5형식을 영어로 하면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되겠죠. 주어 자리엔 탐이 들어갈 거고 부른다는 call인데 수일치에서 s, calls, 그다음에 Jane an angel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부른다는 call이고 자, 생각한다 아니면 고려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consider 정도가 우리 5형식 동사로 될 거고 유지한다는 keep이 있고 만든다는 make 동사가 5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탐 calls만 봐도 얘가 뒤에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겠죠. 자, 이것이 5형식 첫 번째입니다. 5형식 두 번째는 자, 어떤 사람이 있는데 큰 사람이죠. 작은 사람에게 어떤 어떤 행동을 하도록 시키거나 요청하거나 충고하는 것. 이런 류의 동사들이 말하다도 들어갑니다. 말하다. 이 A란 사람이 B란 사람에게 어떤 어떤 행동을 하라고 시키다. 어떤 행동을 하라고 요청하다. 어떤 행동을 하라고 충고하다. 어떤 뭐 어떤 행동을 하라고 말하다. 이렇게 되겠죠. 자, 예를 들면 탐은 제인에게 문을 닫으라고 요청한다. 이게 명령한다.
그 다음에 충고한다, 말한다, 아니면 탐은 제인에게 문을 닫을 것을 원한다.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습니다. 자, 명령하다 같은 경우는 우리 command, 뭐 이 order가 낫겠네. order, order. 그 다음에 충고하다 advise, 요청한다 ask, tell, want, 야기하다, 문을 닫으라고 야기하다. 좀 이상하지만 어쨌든 야기하다라는 동사로 여기 문장에 좀 안 어울리지만 야기한다, cause 이런 거, 허용한다, allow 이런 것들이 5형식 동사고 뒤에 목적어랑 목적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사들은 5형식 동사인데 당연히 5형식이니까 우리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필요하고 이런 동사들은 여기에 이런 동사들이 들어가면 여긴 to 부정사가 나옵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래서 탐 요청한다니까 asks 요청합니다. 누가? 제인에게. 제인 to close the door 이렇게 되겠네요. 문을 닫으라고 요청한다. 탐은 요청합니다. 제인에게 문을 닫으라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5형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보시면은 거의 내용은 비슷하죠. 탐은 제인에게 문을 닫으라고 시킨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시킨다 동사, 우리 사역 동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역 동사에는 make, have, let이 있는데 이 모든 동사들이 다 시키다 라는 뜻인데 얘네들은 암기해야 되는 이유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얘도 어차피 5형식이 똑같은 그림으로 그릴 수 있죠. 어떤 사람이 작은 사람한테 행동하도록 시킨다기 때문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주어가 탐이죠. 탐은 시킨다. make나 아니면은 have나 let을 쓰면 되는데 저는 make 쓰겠습니다. make. 근데 수일치에서 make고 그 다음에 Jane 그 다음에 문을 닫다. 이게 to close the door 이렇게 쓰면 되겠죠. 하지만 이런 make나 have나 let은 무슨 동사? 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이때 to를 없애고 얘는 동사 원형을 쓰는 게 규칙입니다.
왜 그렇게 쓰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Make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원래 to 부정사 쓰는 게 5형식에서 이 앞에 이 그림을 그 문장으로 쓸 때는 당연히 to 부정사를 쓰는 게 원칙이지만 Tom asks Jane to choose the door 이게 원칙이지만 예외로 사역 동사란 놈이 똑같은 의미로 쓰일 때, 이 그림을 똑같이 나타낼 때는 이때 to 부정사를 안 쓰고 동사 원형을 쓴다. 그냥 이렇게 외우는 겁니다. 이거는. 왜 그렇게 사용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to 부정사를 안 쓰고 동사 원형을 쓰나요? 이것은 언어는 사람들 간의 약속이기 때문에 이유가 없습니다. 자, 어쨌든 탐은 만듭니다. 제인이 뭐 하도록? 문을 닫도록, 문을 닫으라고 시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마지막은 그림을 그리면 탐은 제인이 문을 닫는 걸 본다. 즉 큰 사람이 있고 이게 탐이 되겠죠. 탐이 보는 거예요. 뭐가? 제인이 어떠어떤 행동을 하는 것을 본다. 아니면 뭐 듣는다, 느낀다, 이런 것들이 되는데 이런 거를 우리는 지각동사라고 합니다. 지각동사도 똑같이 중요한 것은 사역동사하고 똑같이 쓴다는 겁니다. 즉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 행동을 할 때 원래는 to 부정사를 써야 되겠지만 얘도 동사 원형을 아니면은 ing를 쓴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있는데 주어 자리는 당연히 탐이 될 거고 이 사람이 들어가겠죠. 탐. 그 다음에 본다니까 우리 보다는 see 아니면 sees, 여기는 수일치를 했죠. 자, 그 다음에 누가? 제인이 뭐 하는 것을, 원래는 to close the door 이렇게 되겠지만 얘도 어떻게 한다고? 이때 to를 없애준다고 했죠. To를 없애주고 동사 원형 아니면 closing, 약간의 더 그 진행의 의미를 더 갖고 싶으면 ing를 붙이면 됩니다. closing the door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우리는 그냥 이것만 하겠습니다. close the door. 자, 다 지우고 이것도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자, 탐은 봅니다. 제인이 문을 닫는 것을. 그래서 얘도 동사 원형. 사역 동사랑 지각 동사랑 똑같이 동사 원형을 쓰면 되겠죠. Close인데 여기 제가 빠졌네요. Close the door. Close the door.
자, 이것이 이 부분이 지금 5형식에 더 추가된 내용이죠. 더 세분해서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크게 보면 그림은 다 똑같습니다. 이 큰 사람이 작은 사람이 어떠어떤 상태라고 생각하고 부르고 유지하는 거고, 이 두 번째 그림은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행동하도록 시키고 요청하고 충고하고 말하는 거고, 마지막 거는 어떤 사람이 어떤 작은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을 보고 듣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이때 보다는 see도 되고 우리 watch도 됩니다. 뭐 물론 몇 가지 동사가 더 있지만 이 정도만 보시면 되고, 듣는다는 우리 hear가 있고 아니면 listen to가 있죠. 이것도 여기에 포함된 지각 동사에 포함되겠습니다. 그리고 느끼다는 우리 feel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거 다시 다른 거 하면은 Tom watched 지켜보았다. The boy run. 탐은 지켜보았습니다. 그 소년이 달리는 것을, 아니면 running 달리고 있는 것을, 이렇게 되겠죠. 얘도 5형식. 탐은 heard 들었다. The boy singing, singing 해도 되고 sing 해도 되겠죠. 그래서 탐은 들었다. 그 소년이 노래 부르고 있는 것을 들었다. 이렇게 5형식이 되겠죠. 이것에 대한 예입니다. 자, 여기까지 되었고, 이 저번에 우리 이 부분은 그 수동태로 바꾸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